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0th of February 2022, Thursday. Now 3:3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WeMade. WeMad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메이드가 28.89% 급락했네. 106,600원. 10만원부터 24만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긴 하는데 박스권 거의 하단까지 왔는데요. 전고점이 24만 5,700원이니까요. 52주 50%가 넘어서 한 55% 정도 떨어졌으니까 낙폭 과대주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시총은 3조 5,522억이고 외국인 지분은 6.83%고, 위메이드는 저는 중기적으로는 여전히 좋게 보고 있는데 문제는 이번에 이제 사실상 어닝쇼크가 났습니다. 위믹스 매각 대금이 있어서 실적이 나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 위믹스 매각 대금을 빼면 매출이 1269억, 영업이익이 285억이 나왔는데 컨센서스는 매출 1392억에 영업이익이 700원대 정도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됐는데, 뭐 매출은 뭐 한 100억 원대 줄었지만 영업이익이 한 500억 원대가 차이가 나면서 그래서 위메이드가 과연 게임 업계로 근본적인 경쟁력이 있겠는가 이런 거에 question이 부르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도를 했고 개인은 좀 매수를 했는데, 일단은 위메이드가 좀 뭐라 그럴까요? 위믹스 생태계는 뭐 계속해서 잘 구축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당분간 시장의 신뢰를 좀 잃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어려운 국면이 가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손해가 많이 나신 분은 지금 여기서 손 터는 건 아닌 것 같고, 지금 들어가실 분은 뭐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추가적으로 조금 지지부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뭐 10만원대 밑으로 떨어질 수는 있겠는데 아마 아무리 많이 떨어져 봐야 8, 9만원 정도에서는 마무리를 짓지 않을까. 8, 9만원 이하로는 잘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분할 매수로 조금 몸을 실는 건 가능할 것 같고, 어찌됐든 지금 좀 그 박스권 24만원까지 가는데도 일단은 시간이 좀 꽤 걸릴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뭔가 확실한 모멘텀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위메이드 조금 조심스러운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지분이 많이 계신 분은 추가적으로 더 매수는 하지 마시고 조금 들고 계신데 많지 않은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몸을 조금만 더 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위메이드 좀 충격이 크실 것 같은데 물론 이제 단기적인 악재는 있지만 중장기적인 흐름에는 나쁘지 않다는 거를 잘 기억을 하시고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신문 좀 한번 보겠습니다. 수요일 불공정 올림픽 세계가 들러리 그런 이슈 있었고요. 24조 투입 태양력 풍력 발전량은 원전 2기 수준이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이재명 추경 증액 방역 완화 요구했다. 청와대는 반대했다. 그런 얘기 나왔습니다. 자, 경제 이슈 좀 한번 보겠습니다. 뽑고 나서 가르친다. 이젠 가르치고 뽑아요. 그런 얘기 나왔고요. 정부 주택 공급 급했나. 사전 청약 9건 중 6곳이 후분양 사업지. 그런 이슈 있었고요. 왜 마켓컬리처럼 혁신하지 못했나. 뼈 아프다. 농협중앙회장의 탄식 그랬고요. 하반신 마비 환자 척수 전극 이식받고 다시 걸었습니다. 그렇군요. 하나 KB 우리금융 회장도 3연임 포석이다. 그런 거고요. 빅테크 때리는 시진핑 일만 작은 거인 키운다. LG화학 2030년까지 매출 60조 달성하겠다. 고금리 미끼로 고객을 낚더니 파킹 통장의 배신이다. 3년 만에 흑자 LG 엔솔 웃지 못하는 까닭은 현대차 일본서 엑셀 밟는다. 그런 얘기 나오고요. 게임이 잘 안 풀렸네. 신작 흥행부진 중국 지출 지역 넥슨 영업이익 18% 줄어 NC소프트는 42% 감소. 오미크론의 고유가 늪에 빠진 저비용 항공사다. 철수 12년 만에 재공략 나섰다. 아이오닉 5 넥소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speaking이 강해지는 영어 at the time 그렇고 Why didn't you babysit your younger brother while your mother was struggling with two jobs? I was only 8 years old at the time. I could hardly look after myself, let alone my brother. I see. Anyway, it's great to see you to have a really strong bond. 대선 테마주를 묶이자 힘 받는 원전, 힘 빠진 수소 그렇게 나왔고 금리 인상기에 배부른 ETF가 배불러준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나이키 3에 물가 오를 때 주가도 오른다. 구글 알파벳 7월이 오면 더 뜨거워질까 그런 얘기 나왔고요. 코로나 시대엔 주총도 집에서 전자투표로, 반도체 공급난 시제 반도체 톱 20에 투자하자 그런 얘기 나왔습니다. 어찌됐든 위메이드 주주 여러분은 힘드실 텐데요. 조금만 좀 지금은 버티셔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